안녕하세요. 세무회계 도담의 김정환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양도소득세 상담 중에서 최근에 이제 고객분들이 착각을 많이 하고 있는 비과세, 그 중에서도 이제 일시적 이주택에 대한 비과세 중에서 착각을 하게 되면 큰 가산세 폭탄이 발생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을 최근 이제 고객분들이 그런 것들을 잘못 이해하시고 오는 상황들이 많아서 약간 리스크를 헤지하는 차원에서 공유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이번에 이제 상담했던 내용은 우리가 이제 분양권은 보통 이제 아파트로 준공이 되고 나면 권리 변경이 발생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런 분양권이 과거에는 이 준공이 되었을 때에 이제 아파트로 주택의 카운팅이 들어갔기 때문에 뭐 대체취득 비과세를 쓰는 데 있어서도 그냥 아파트 취득하고 나서 일 년 띄우고 삼 년 이내에 팔면 비과세가 되는 것이 뭐 당연하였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이후로는 우리가 부동산의 과열된 시장을 제재하기 위해서 아파트 분양권을 주택에 가산하는, 즉 분양권은 무형의 권리지만 주택수에 가산하는 규정이 들어왔습니다. 따라서 이십일 년 일월 일일 이후에 취득하는 분부터는 아파트 분양권을 취득했을 때 일 주택으로 잡혀버린다는 거죠. 그러면서 기존에 우리가 헌법에서 명시하고 있는 거주 이전의 자유를 보장하기 위한 대체 취득의 비과세가 분양권은 다르게 적용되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해당하는 규정이 법조문으로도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먼저 일반적으로 우리가 일시적 일 세대 이 주택에 대한 비과세 특례 규정을 보면 소득세법 시행령 백오십오 조에 나와 있죠. 먼저 기존에 이제 A주택이 있는 상황에서 일 년을 띄우고 B주택을 사고 일 년 이내에 A를 팔면 비과세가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사 가야 되니까요. 이사 가기 위해서는 일시적으로 이 주택이 되는 상황을 우리가 인정을 해줘야만 거주 이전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이 규정을 알고 분양권을 취득한 사람들도 어, 내가 주택이 있지만 이게 분양권으로 완공이 된 시점에 주택으로 봐서 일 년을 띄우고 삼 년 이내에 팔아서 비과세로 신고하려고 하는 손님들이 예상외로 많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해당하는 이십일 년 일월 일일 이후에 입주권이나 분양권, 입주권은 기존부터 그랬고요. 분양권에 대해서 주택의 카운팅을 하면서 소득세법 제백오십육 조의 삼 이 시행령이 신설되었습니다. 보시면 이십일 년 이월 십칠일에 신설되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입주권이 아닌 입주권으로 따로 규정이 있고요. 분양권의 경우에는 요 요건을 충족해야만 비과세를 적용받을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 소득세법 시행령 백오십육 조의 삼의 이 항 삼 항이 지금 일시적으로 우리가 이 주택, 일 분양권, 일 주택을 갖췄을 때 비과세 요건을 설명하는 글인데, 요것을 제가 이제 도식화해서 이해하기 쉽게 그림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백오십육 조의 삼의 제이 항, 이게 이제 분양권 종전주택 비과세 특례인데, 자, 이 그림에서 보시면 A주택이 있는 상황에서 우리가 분양권을 취득했어요. 그러면 그 분양권이 완공된 시점이 아닌 분양권 취득 시점부터 삼 년이 기산되어서 그 안에 기존의 주택을 처분해야만 우리가 해당 기존 주택에 대해서 비과세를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입주권도 마찬가지의 규정이 있습니다. 백오십육 조의 이에 나와 있고요. 그러면 아까 백오십육 조의 삼의 삼 항이 또 있지 않습니까? 그 삼 항을 도식해서 보면 기존에 이 A라는 주택이 먼저 있어야 하면 둘 다 공통된 사항이고요. 주택이 있는 상황에서 분양권을 취득했는데 결국 거주 이전을 하기 위해서 분양권을 취득한 것이죠. 그런데 이 분양권이 준공이 돼야 들어가서 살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준공이 안 되다 보니까 분양권 취득하고 나서 삼 년이 지나버리는 경우가 발생을 하더라는 거죠. 그러면 그 경우는 우리가 법에서 보장을 해줘야 되지 않습니까? 따라서 분양권이 완공이 되고, 완공이 되고 나서 삼 년 이내에 기존의 A주택을 팔면 일시적으로 일 분양권과 일 주택이었으나 비과세를 해주는 특례 규정이 백오십육 조의 삼의 삼 항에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분양권에 대한 일시적으로 이 주택에 대한 비과세 규정은 이 두 규정만 적용을 받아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아까 손님들과 같이 그 분양권이 취득된 시점을 기산하여 삼 년을 보지 않고 그냥 이 주택이 완공되고 나서 일 년 띄우고 삼 년 이내에 새로 산 주택을 팔면 비과세가 아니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저한테 굉장히 흥분해서 컴플레인을 제기합니다. 잘못 알고 있는 거 아니냐, 세무사님. 근데 이 유권 해석을 한번 보십시오. 우리가 몇 월에 조정 대상 지역 내 A 분양권을 취득했고 또 몇 월에 B 주택을 취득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십삼 년 A 분양권에 기한 A 주택이 취득되었죠. 그리고 나서 이십사 년에 B 주택을 양도 예정입니다. 즉 분양권으로 취득한 주택이 B주택 취득하고 나서 일 년 띄우고 분양권이 주택이 되었으니, 저한테 상담원 손님과 마찬가지 로직입니다. 이 분양권이 주택이 된 시점부터 삼 년 이내에 기존에 먼저 취득한 주택을 팔면 비과세가 적용되겠지 하고 신고를 한 겁니다. 질문도 그렇고요. 하지만 회신에서 귀서면 질의의 사실 관계와 같이 분양권과 주택을 이십일 년 일월 일일 이후에 순차적으로 취득한 경우로서 해당 분양권에 기한 주택이 완공된 후 비주택을 양도하는 경우 소득세법 시행령 제백오십오 조의 일 항, 제가 처음에 설명드렸던 주택에 대한 대체취득 비과세입니다. 이 적용되는 것이 아니며, 이 같은 경우에는 백오십육 조의 삼의 제이 항 및 같은 조 삼 항, 즉 일시적 일 주택과 일 분양권, 제가 대체취득 비과세 백오십오 조 설명하고 나서 두 개의 법조문을 도식화해서 설명드렸죠. 그것을 된 경우에 해당하지 않으므로 돈 규정 또한 적용되지 아니하는 것이 비과세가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명확한 유권 해석이 있지 않습니까? 따라서 오늘은 많은 분들이 대체취득 비과세인 백오십오 조를 착각해서 분양권을 해당 아파트 규정으로 적용했을 때 비과세니까 가산세가 엄청나지 않습니까? 그런 리스크를 제가 사전에 방지하고자 저희 고객님의 실수 사례를 저희 세무회계법인 도담에서 공유를 드립니다. 다만 우리가 주거용 오피스텔 분양권은 건축법상 주택 분양권이 아니기 때문에 요거와는 다르게 적용되는 부분이 있다. 그것은 또 다음 시간에 기회가 될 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상속세, 양도세 컨설팅 전문 세무회계법인 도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